자, 이번 시간에 도면에 맞게 모델링 한번 해보죠. 예. 오늘 도면은 이거 너무 많이 띄워놨네요. 예, 요겁니다. 자, <clears throat> 다른 부분은 뭐 크게 그런 게 없는데 사실은 라이노에서 좀 신경 쓰이고 이런 fillet이 많으면 좀 신경 쓰이죠. 하지만 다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면 쉽죠. 120, 120이고 높이가 15다. 그러면 여기 이제 perspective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거 쓰면 되겠죠? 예, 박스입니다. 박스. 박스. 그래서 중심점, 그다음에 0 엔터, 120 엔터, 120 엔터, 15 엔터. 그러면 한 번에 나오죠? 자, 음영으로 바꾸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예, 됐죠. 자, 얘가 보면 15네요. 전체가. 그럼 제가 front view를 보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fillet edge죠. 자, 15고요. 엔터 이렇게 선택해서 엔터 이렇게 해서 perspective 보면은 됐죠? 예. 자, 그 다음에 요거인데 요게 여기서는 안 보이는데 이제 가로 세로죠. 60, 10. 높이는 요만큼까지만 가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80에서 15를 뺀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얘를 가리고요. 마찬가지 박스. <clears throat> 중심점 하고요. 0 한 다음에 일단은 60 엔터 10 엔터 높이가 80 빼기 15죠. 이렇게 만듭니다. 자, 선택한 다음에 얘가 십자 모양이었으니까 Alt키 눌러야죠. 누른 상태에서 90 누르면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예, 이렇게 됐네요. 자, 여기 위에는 15고요. 여기 딱 맞는 거 보니까 지름이 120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 여기 가운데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그냥 여기서 중간점, 중간 선 하나 긋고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가 이름이 원통이니까 이게 실린더일까요? C, Y, 예, 실린더가 있죠? 실린더에서 당연히 원점이 되니까요. 얘가 지름이 120, 높이가 이쪽으로 가죠. 15 엔터. 예, 그래서 이건 다 됐네요. <clears throat> 이 세 개가 한 통이니까 자, 그냥 이렇게 선택해서 부울연산 합집합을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필요 없는 애 있죠? 지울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요 부분, 10이고요. 5에 12짜리. 근데 얘가 45, 45네요. 그죠? 그 다음에 5인데요. 반지름이 5죠. 지름 10. 그러니까 이건 10, 20으로 봐야 돼요. 10, 20. 그죠? 자, 그러면은 얘를 감춘 다음에, 자, 여기서 실린더에서 0 하고요. 아까 지름이 10이었죠? 높이가 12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다시 눌러서 여기 가운데 하고요. 20이었고요. 높이는 위쪽으로 해서 얘도 한 10 정도 하면 상관없을 것 같죠? 자, 요 두 개를 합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top에서 볼게요. 일단은 눌렀을 때 45만큼 가고요. 그 다음에 눌렀을 때 마이너스 45만큼 가면 이렇게 위치에 오겠죠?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얘 엽니다. 자, 얘 위치고요. 얘를 Array Polar P 누르죠. 자, 0이고요. 총 4개 맞죠? 엔터. 자, perspective 왔더니 되죠. 얘를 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 bool 차집합이죠. 여기서 요만큼을 뺍니다. 예. 완성이 됐죠. <clears throat> 자, 여기인데요. 얘는 위치가 여기 봤더니 여기 45고요. 여기 센터에 오네요. 그러면 45대 센터고요. 얘가 지름이 15. 높이는 얘보다 좀 커야 되니까 일단은 마찬가지 얘 가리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 CYL이죠. 그 다음에 0 누르고 아까 지름이 15였죠? 예, 15. 높이는 한 20 정도, 30 해볼까요? 예. 뚫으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얘를 top에서 볼 때 아까 얼만큼이었어요? 여기서 마이너스 45 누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보이고요. 그 다음에 perspective에 가서 일단 얘가 올라가서 얘를 뚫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front view가 좋겠네요. 자, 더 올라가서 뚫으면 되죠. 일단 얘는. 자, 그럼 얘를 다시 Array Polar네요. 자, 개체는 얘고요. 그 다음에 엔터 중점 0. 원점에서 그럼 이게 좋죠? 총 6개죠. 예, 맞는 것 같죠? 예. 자, 뺍니다. 자, 그러면은 bool difference 나오죠? 여기서 요 놈을 뺀다. 예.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fillet인데요. 이거는 뭐 제가 표시가 여기 안 돼 있네요. 그러면 기본알 뭐 2나 3 정도, 2 정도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filletedge 일단 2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자, 요거 선택하고 같은 연속 누른 다음에 이렇게 됐죠? 다시 뭐 얘하고 얘하고 예. 됐죠? 자, 문제 이제 여기부터 생깁니다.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죠.
여기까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다시, 자, 가장 연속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아, 여기는 안 되네요. 예. 자, 터지죠? 다시 마찬가지 가장자리 연속, 예, 이렇게, 예, 터졌습니다. <clears throat> 안타깝지만 이런 일이 생겨요. 자, 이제 여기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자, 이 상황들 보이죠? 일단 면 방향 뒤집힌 것부터 먼저 해결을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거하고, 자, 여기 보면 두 개씩 있는데요. 하나는 지울게요. 두 개 다 있을 필요 없죠. 여기도 보면 surface 두 개 중에 하나는 지우고요. 여기도 두 개 있는데, 예. 그럼 얘를 기존에 하나만 살리죠. 이렇게 있을 때, 예. 얘는 지워졌나 보네요. 그죠? 여기도, 예, 지우겠습니다. 얘가 있고, surface, 예. 됐고, 여기도 하나, 위에도 마찬가지죠? 위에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얘를 지우고 하나씩 지웁니다. 자, 마찬가지, 이거는 선택하기 나름인데요. 이거 지우고, 뭘 할 거냐, 이 부분이죠. 얘를 지울게요. 자, 그럼 얘가 하나씩 남았죠? 예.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여기 있는 부분 얘들 뒤집어졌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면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다 펴졌죠? 예. 현재를 보면은, 이쪽 부분들을 다 처리해야 되니까요. 컨트롤 쉬프트 누르고 이렇게 선택할게요. 그 다음에 일단은 요거만 남기고, 예. 이 상태에서 컨트롤 쉬프트하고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자, 얘를 extract TRA surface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일단 했으니까, 자, 이렇게 부른 상태에서 얘 감추고 얘 감추고, 네, 본격적으로 편집을 해보죠. 이렇게. 자, 일단 여기 외곽 쭉 돌아가면서 면들을 만들어야 되겠죠. 예. 일단은 trim TR 누르면 되고요. 자, 일단은, 예, 요거 하고 요거 선택해서 이거하고 이거 지우면은, 예, 됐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다시 얘하고 얘하고 선택하고 얘하고 얘하고, 예. 이렇게 하면 일단 여기는 됐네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죠. 자, 트림 얘하고 얘하고 선택하고 얘하고 얘하고 예. 마찬가지죠. 여기도 얘하고 얘 선택하고 요거는 지울 방에 전 선택해야 돼요. 안 그러면 엉뚱하게 지워집니다. 예. 자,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부분, 요 부분들은 날려야 되는데요. 여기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제 요겁니다. Isocurve. 자, 이거 선택하고요. 교차점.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연결됐으니까 얘 선택하고 교차점. 그러면 얘가 지워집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걸 위해서 뭐부터 해볼까요? 얘하고 여기 교차점, 다시 얘 선택하고 교차점 해서 얘를 지우죠. 됐죠? 자, 이 다음 요거 남았네요. 눌러서 얘 선택하고 교차점, 다시 얘 선택하고 교차점. 예, 그래서 이 가운데 지웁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렇게 <clears throat> 연결된 면이 됐죠. 물론 아직 부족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자, 마찬가지예요. 이 약간 이제 노가다 보면 노가다인데 이렇게 그 교점이고 교점이죠. 예, 이거 잘 선택해야죠. 마찬가지. 예, 그래서 여기를 지웁니다. 자, 마찬가지 교차점 누르고 계속 제가 하는 명령은 split iso, 여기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은 예, isocurve 분할이에요. 요거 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선택에 따라서 되게 <clears throat> 번거롭긴 하죠. 예. 교차점.
예. 교차점만 할게요. 예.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되죠. 다시 여기 이 부분에요. 예. 우측 버튼 누르고 여기 누르고 교차점. 예. 교차점. 예. 그래서 여기까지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위에가 <clears throat> 여기가 남았죠? 이 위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필요합니다. 예. 얘 지우고 얘를 지우게 되는 거죠. 예. 그죠? 마찬가지 선택하고, 예, 그러면은 여기가 지우죠. 예, 소리가 뭐가 자꾸 나서. 자, 마우스 우측 버튼 여기를, 예, 교차점, 교차점 그러면 요거를 지울 수 있죠. 자, <clears throat> 이 개수가 많기 때문에 단점인 거는 맞아요. 저도 피존 쓰고 하는데 되게 불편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어떤 변동사항에 대응하는 거는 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다른 변동사항, 예상치 못한 어떤 변동사항에는 대응이 가능하다, 뭐 이런 것은 생각보다 장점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불편하다 그러면 뭐 다른 툴 가시면 되지만, 라이노 자체 장점을 사용하시려면 이것도 의미가 있죠. 여기 미처 안 자른 곳이 있었네요. 그죠? 그러면 다시 사용할 줄 아니까 누르고 교차점 다시 그래서 얘를 지우면 <coughs> 자, 이런 식의 공간이 나왔어요. <coughs> 자, 여기 있는 부분 이제 여기를 잘라내기 위해서, 예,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일단은 붙일게요. 예, 붙인다고 해도 안 붙는데도 안 붙어요. 자, 여기를 자르기 위해서 일단은 트림, 얘가 칼이에요. 그 다음에 자를 것이 지금 보면은 요거죠? 요거, 요거, 이렇게, 예. 됐죠? 여기 다 비었네요. 마찬가지 뒤집어서, 자, trim, TR 이렇게 누르면 되죠? 자, 이게 칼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아, 이런 거는, 예. 자, 여기 이제 뭐 잘못된 거죠? 어디가 잘못됐을까요? 예. 자, 이 상태에서 트림. 자, 하다 보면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보면은 여기 이제 이런 선들이 여기가 아마 잘린 게 잘못됐나 보네요. 예. 이제 트림이 안 된다는 얘기는 여기 자를 때 잘못 잘랐던 거예요. 자, 트림에서 얘로 얘를 자르면 안 되죠. 예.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미러 하고 0 하고 이렇게 해볼게요. 어차피 같은 애니까 다시 트림. 얘를 가지고 얘를 되죠? 하다 보면 이제 아마 <clears throat> 제 생각에 자를 때 여기 부분 중에서 요 자르는 요 부분에서 오류가 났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뭘 해야 돼요? 여기 채워야죠. 자, 패치를 채우면 이제 합칠 때 문제가 좀 생겨서 얘는 sweep 그래서 해볼게요. sweep to로 해서 여기랑 여기를 이거로 이렇게, 예, 확인. 마찬가지 여기랑 여기를 여기로, 예. 여기, 여기를 여기로 엔터, 여기랑 여기를 여기로, 예. 밑에도 해야 되죠.
이거는 어떻게 돼? 면을 뒤집어야죠. 또 다시 sweep SW, 예, 엔터. 여기랑 여기를 여기로. 희한하네요. 네, 면 방향이 그런가 보네요. 나중에 뭐 한 다음에 돌리면 되죠. 얘는 맞죠? 자, 그러면은 요, 아이고, 컨트롤 Z하고 요 두 개에 대해서 아니죠? 얘하고 얘에 대해서 우측 버튼이. 자, 면의 방향 뒤집힌 건 없어 보이죠? 자, 일단 얘를 선택해 전체적으로 다시 합니다. 일단은 열렸지만 하나로 됐죠? 자, 뭐 이제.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서는 <clears throat> 요거 이제 붙이기 위해서 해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ghost view를 할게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Trim. 얘를 가지고 요거를 날립니다. 아, 이런데 이상한 부분이 하나가 여기 한번 할 때, 아, 이런 부분이 남네요. 예. 이거 좀 모델링 할 때, 예. 아까 만들어질 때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join. 선택했을 때 다 trim solid surface죠? 예, 된 거죠. 이러면은 3D 프린팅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음영. 이런 식으로 작업 굉장히 좀 번잡하긴 하죠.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일단 마무리 했습니다. 자, 시간 잡아먹은 부분 대부분 이 부분인데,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강의 마치겠습니다.